김정은입니다. 위치하고 있어 R&D main hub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복지부를 형성하고 있으며 1, 2층은 시험실, 3, 4층은 사무공간입니다. 공간이고요. 저기 앞쪽에 보시면 시험실을 소개드릴 거기 때문에 이제 영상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시험실은 다 어디서 근무하시는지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저희가 타이어가 출고 이후에 문제가 생겼을 때에도 이제 어디가 타이어를 만들 때, 한 타이어를 만들 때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아! 이렇게 소리 질러도 울리지 않습니다. 한번 해보시겠어요? 파트들이 타이어 말고 그 외부 소음을 잡아주어서 저희 차량에 장착하기 전에 이제 퍼포먼스를 확인하는 실버스톤 서킷으로 갑니다. 네, 매번 평상시 달리는 오프로드용 타이어라고 볼 수 붙어 있는데 이 타이어는 저희 이제 앞으로 오, 맞아요. 이 터널은 이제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날씨가 좋지 않을 때 외부를 통과할 때 저기 앞에 안내데스크에 완료 화면을 보여주시면 이 한국테크노돔은 타이어 설계부터 성능 검증, 미래형 소재 개발까지 전 과정을 연구하는 종합 연구시설입니다. 한국테크노돔에 관심을 갖고 직접 방문해주신 시민분들을 만나 뵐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. 저희 회사의 미래지향적인 건축물과 한국타이어의 최고 수준 기술력 그리고 연구시설들을 직접 소개해 줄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 오늘 이 자리가 시민분들께 한국테크노돔을 더 가깝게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재미있었어요. 움직이는 타이어는 그거 실제로 쓰는 거예요? 그 타이어, 아니, 그 지면에 따라서 타이어가 달라진다는 걸 알았어요.